네, 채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노래하며 오늘 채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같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일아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 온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주 찬송하는 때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더 깊도다, 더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호서대학교 교목실 이우민 목사입니다. 오늘 채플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들 모두를 축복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영상으로 채플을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채플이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에 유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본문은요, 누가복음 13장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아멘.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의 가슴을 설레이게 하는 그런 단어가 있으신가요? 혹시 어떤 일을 하는 상상만으로 가슴 뛰는 일이 있으신가요? 저는요, 이 단어를 생각하면요, 그리고 이것을 하는 상상을 하면요, 기분이 매우 좋아집니다. 여러분, 이 단어가 뭐냐면 바로 여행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이야기의 주제는요, 바로 여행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행을 떠나요 라고 정해봤습니다.
한국관광공사의 이 수치에 따르면요, 2010년부터 2019년까지 이 해외를 방문한 국내 인구의 숫자가 약 1,600만 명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요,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의 이 숫자가 많아졌다라는 것이죠. 한국에서도 이 젊은이들 사이에서 이 여행 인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것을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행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것은요, 여행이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에 무언가 유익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독 바쁘고 빠르게 살아가는 이 한국 사람들에게 여행은 이 복잡한 일상에서, 빠른 일상에서 벗어나서 단순하고 여유 있는 쉼의 시간을 갖고 또한 새로운 힘을 얻는 그런 유익이 있습니다. 또 여행은요, 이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고 그 새로운 것들을 또한 배움으로 인해서 이 새로운 것들에 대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런 거죠. 우리가 교과서로 에펠탑을 배웁니다. 그런데 실제로 프랑스에 가서 에펠탑을 보면요, 느낌이 다르고 그리고 그 에펠탑에 대한 이 생각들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행을 통해서 배운 이 새로운 경험들은요, 종종 이 한 사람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요, 영상을 통해서 한번 좀 확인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아프리카에 가서 아주 멋있게 reporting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갔거든요. 근데 웬걸 갔더니 저희 PD가 저한테 시키는 일은 멋있는 멘트보다는 주로 인제 타조를 타고 달린다든지, 그 타조가 얼마나 빠른 동물인지 여러분 아세요? 그러니까 안 죽으려면은 악착같이 날개를 붙잡고 있는 수밖에 없고 그런 타조를 타고 달리고, 근데 보니까 꽤 우스웠던 모양이에요. 제가 막 꽥꽥거리면서 어쨌든 안 떨어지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좀 쓸모 있다, 위험한 걸 좀 시켜도 되겠다 그러셨는지 악어 우리에도 들어갔고요. 뭐 혹시 또 이 방송을 보고 그 PD분께서 문제가 되는 일은 없길 바랍니다. <laughs> 다 예전 일이고 저 안전하게 살아 돌아왔고, 그리고 뭐 줄루족 추장이 아시아 여자를 처음 봐가지고 지금 7번째 와이프를 찾고 있었다면서 저를 납치를 해가지고 거기 잡혀가서 또 이제 빠져나오느라고 고생도 했고요. 또 다이아몬드를 한 8시간 캐보기도 하고 정말 다양한 경험들을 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물론 이제 마이크를 잡고 아나운서로서 이제 멘트도 했는데 제가 아나운서로서 했던 첫 방송치고는 너무 이게 강도가 높아서 이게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을 가진 상태로 한국에 돌아왔어요. 그런데 돌아와서 그 방송이 이제 on air가 돼서 시청자들에게 보여질 때쯤 돼서는 일단 저희 뭐 시청자 반응도 좋았고요. 너무 신기한 장면들이었고요. 그리고 저희 방송국에 있는 선배 PD들께서 어디서 저런 엉뚱한 애가 나타났을까. 얼굴은 아직 대학생인데 타이틀은 아나운서인데 그러니까 어떤 기존의 방송인들이 갖고 있는 그런 노련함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신선해 보였고 거의 국어책을 읽듯이 말을 하고 있는데 타조를 타고 달리기도 하고 악어울이 들어서 악어를 때리고 약간 정신이 이상한 애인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재미있는 애를 꼭 우리 프로그램 MC로 쓰고 싶다라고 정말 많은 분들이 얘기하셨대요. 그 덕분에 저는 입사하자마자 첫 개편에서 가족오락관, 지금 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온 국민에게 잊을 수 없는 역사 속에 남을 아주 훌륭한 프로그램이었어요. 가족오락관, 그리고 도전지구탐험대, 또 생방송 좋은 아침입니다. 특종 비디오 전화, 이렇게 네 가지 프로그램에 MC로 발탁이 됐습니다. 수습 기간을 끝내기도 전에. 그래서 이번 여행이 저에게 가르쳐줬던 거는 아무리 고생스러운 일이 내 앞에 닥쳤다 하더라도 이걸 열심히 하다 보면 그 다음에 어떤 길이 열릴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를 그때 정말 절실히 느낀 것 같아요. 새용지마라고 하잖아요. 친구들이 처음에 제가 아프리카 출장 가니까 부러워 그랬거든요. 근데 가서 타조 타고 달리고 이런 거 하면서 너무 안 됐다 그랬거든요. 근데 돌아와서 그런 방송의 기회들이 있는 걸 보면서 정말 많은 친구들이 또 부러워했어요. 아무튼 여행은 그렇게 저에게 너무 중요한 존재가 됐고 아나운서 생활을 하면서도 늘 제 마음속에는 언젠가 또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영상의 주인공은요, 과거에 유명했던 한 아나운서입니다. 손미나 아나운서라고 해서요. 이 손미나 아나운서가 이 아프리카에 가서 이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고 또한 그런 것들을 배웠는데 그런 것들이 그의 인생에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주는데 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인 좀 독특하고 이 생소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셨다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런 여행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이 좀 놀랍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요, 이 누가복음만의 이 독특한 표현인데요. 누가복음의 전체적인 내용을 구분 짓자면 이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누가복음 9장 51절에서 이 19장 27절에 속하는 그 내용인데요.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것을 여행으로 누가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그런데 이 여행은요, 예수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하고 있는 그 긴 여정을 성경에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를 따라가는 삶을 여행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과 함께 여행하는 그 과정 가운데 뭐가 있냐면 바로 가르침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요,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자신들이 지나가고 있는 상황, 즉 장소, 그리고 이 시간적인 변화를 통해서 이 변화가 변화됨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으로부터 중요한 것들을 배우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이런 패턴, 즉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무언가를 가르치는 이런 표현들이 다른 곳에도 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구약성경 출애굽기와 신명기에 등장하는데요. 출애굽기 13장 21절과 22절, 그리고 신명기 8장 이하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에 40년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무엇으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출애굽기에서 이야기합니다. 40년이란 시간 동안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신 것이죠. 자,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명기 8장에 보면요, 40년이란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싶으셨던 것이 있던 것이죠. 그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광야 시간을 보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이 이 성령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14장 16절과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요, 이 성령님의 역할에 대해서 예수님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령님의 역할이 뭐냐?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가르치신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한번 좀 생각해 봅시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그리고 제자들과의 예루살렘으로의 여행 이야기, 그리고 출애굽기, 그리고 신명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에서의 이야기, 그리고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이 성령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이 이야기, 이 이야기들을 이렇게 종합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이라 불리는 여행 가운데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때와 시간과 상황에 맞춰서 우리들을 가르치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들을 가지고요, 오늘날 우리들의 상황 가운데 적용하자면 이렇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고 있는 여행 중입니다. 이 여행 가운데 우리는 지금 어디를 지나고 있냐 하면 호서대라는 시간을 지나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기에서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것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모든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 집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호서대에서 벌어지는 모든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그 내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무엇을 가르치길 원하시는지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배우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배우고 깨닫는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문들을 여실 것입니다. 그럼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여행입니다. 이 여행은요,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여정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것들에 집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호서대라는 이 시간이 여러분들의 인생과 신앙의 여정 가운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인생의 여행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여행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 하나님, 이 호서대의 시간 동안, 호서대를 지내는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배우기를 원하시는 것, 그 모든 것들을 배울 수 있고 또한 익힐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모든 상황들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주님과 함께 여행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